우리 일본에서도 또 잘 지내고 있다 합니다. 도쿄 옆에 치바 쪽에 계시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억하셔서 또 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한번 인사를 나눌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할렐루야. 네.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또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이번 주간에는 8.15 광복절이 있는데 좀 특별한 의미가 있죠. 올해가 여러분 잘 아는 대한민국 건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이 되는 해이고 3.1운동이 100주년이 되는 그런 해이기도 합니다. 이번에 우리 청년부도 특별히 이번에 한서 남궁억 선생님의 어떤 교회, 한서 교회도 방문하고 남궁억 선생님 그 기념관도 방문하고 돌아왔습니다. 특별히 이곳은 3.1운동뿐 아니라 우리나라의 특별히 1920, 우리나라의 초반에 일제치하에 있으면서 한국의 민족운동자로 또 우리나라의 그 많은 고위직 관리에 있으면서도 또 계몽운동과 또 학계를 세우면서 교육가로 또한 음악가이기도 한 그 남궁억 선생님이 또 이 땅에 많은 이렇게 민족의 사랑과 또 민족의 귀한 계몽운동을 심었던 그런 선생님이기도 합니다. 이분이 여러분 그 앞에 가면 무궁화 동산이라고 크게 있는데 거기에 가면 이분이 무궁화를 전국에 우리나라 무궁화를 보급한 그런 운동을 펼친 분이기도 합니다. 이것 때문에 일본에게 잡혀서 옥살이도 하기도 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불렀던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이분이 작사 작곡하신 곡이죠. 특별히 의미 있는 곡을 함께 이렇게 불렀습니다. 아마 예전 내 생각이 서록서록 나시죠? 옛날에 이 찬송을 굉장히 많이 불렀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어릴 때만 하더라도 부모님들이 늘 그냥 이걸 그냥 교회 가면서 또 국민체조처럼 <laughs> 부르고 다녔던 생각이 막 납니다. 그 정도로 많이 불렀던 찬양이기도 한데, 올해 특별히 여러분 우리 그 한일 관계에서 많은 또 이렇게 좋지 않은 관계를 취하면서 또 노아베에서 많은 백성들의 운동도 하고 있고, 또 특별히 우리 영화에서도 봉오동 전투 아시죠? 1920년 만주에서 우리나라 이 광복군이 첫성을 했던 그것을 기념해서 만든 영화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아마 1000만 관객을 바라보고 많은 사람에게 이렇게 영화를 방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가 다시 한번 예전과 달리 민족이 하나 되고 또 말씀 안에서 하나 되는 그런 민족이 되어가고 있지 않나. 100년이란 기간이 헛된 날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 나라 지키셨던 놀라운 역사 가운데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한 번씩 기도할 때마다 우리 아이가 어릴 때마다 항상 불렀던 노래 18번이 있었어요. 큰 애가 늘 불렀던 노래가 어느 날 갑자기부터 노래를 너무 많이 부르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노래인가 귀를 기울여 들어봤더니 애국가를 늘 부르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내가 놀래가, 너 애국가를 왜 그래 부르니? 그냥 막 부르는 거예요, 애가. 근데 들으면서 제가 보니까 후렴에 어떻게 하죠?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아, 그 가사가 저는 그렇게 감동스러운지 몰랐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막 그 노래가 감동스러워서 기도에도 그 가사를 늘 씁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사 이 나라의 민족 지키셨던 그 나라가 이렇게 부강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자랐습니다. 하나님 끝까지 지켜주시고 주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딜 가든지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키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가 뭐 한강의 기적이니 하는 이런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는 이유가 하나님의 손이 이 나라 가운데 함께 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우리나라를 지키세요. 예, 사실 세계 어느 나라든 간에 우리가 막 그래 너무 감정적으로 기분대로 해가지고 막 그 관계를 흐트러 놓으면 심각한 문제가 생기겠지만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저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나라가 구국기도에 더욱 힘써야 되겠다. 무조건 막 이렇게 막 흥분해서 우리나라 그런 거 있잖아요. 이게 무슨 근성이라 그러죠? 예, 요거로 끝나서는 안 돼요. 이번에는 기도하면서 정말 우리나라가 백성부터 정치에 이르기까지 한마음과 한뜻 되고 기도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민족이 되어야 되겠다. 그러면서 이 나라의 민족이 한 가족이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서로 간의 아픔들도 서로가 품어야 되고 이제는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하실 때 이 세상을 사랑하는 거지 믿는 사람만 사랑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를 하나님이 오늘도 사랑하시고 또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가족. 가족이라는 것이 어떤 겁니까, 여러분? 힘들 때 함께 아파하고 기쁠 때 함께 기뻐하고, 힘들 때 아휴 그럴 줄 알았다 이게 아니고 또 내가 또 즐거울 때 괜히 삐지고 이게 아니에요. 서로 아파하고 즐거울 줄 아는 게 이것이 진정한 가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옆에 분들과 한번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인사 한번 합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네.
네, 이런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의 자녀라는 걸 우리는 꼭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가 하나로 될 수 있도록 우리 아름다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 나라 가운데 심으셨다는 거 우리는 너무 행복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만드신 목적은 지난번에 말씀했던 것 첫 번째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만드셨다. 그다음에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족으로 태어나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잘 아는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예요? 한 형제고 자매라는 거예요. 로마서 12장 5절에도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한 몸이고 한 지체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처럼 한 몸이고 한 지체다. 네. 한 몸이고 한 지체다. 오늘 내가 못 갈 곳을 갔어요. 너무 마음이 속상해. 그렇다고 집에 가가지고 몽둥이를 들고 내 발을 막 치면 누구 손해예요? 네, 내가 손해예요. 네. 내가 모르고 자녀를 혼냈는데 모르고 손으로 너무 아이를 많이 혼냈어요. 그래서 기분이 너무 나빠 손을 막 때려요. 누가 아픈 거예요? 내가 아픈 거예요. 자녀를 혼내도 어디가 아파요? 가슴이 아픈 거예요, 항상. 그것처럼 우리는 한 가족이라는 걸 늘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이것이 여러분 우연이 아닙니다. 마지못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쁘신 뜻 안에서 에베소서 1장 4절 5절처럼 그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4절 5절에 보면 뒤에 보면 5절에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하나님이 예정하사 자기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오늘 우리를 하나님의 가족으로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를 택하여서 가족을 만드신 이 은혜, 바로 이것이 이렇게 해서 모여진 우리가 교회라는 거예요. 에클레시아라는 것은 불러 모았다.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를 우리를 다 불러 모아서 모여진 이 무리가 교회라는 거예요. 예전에는 우리가 교회를 뭐라 불렀죠? 그렇죠. 예배당. 네, 예배당. 그래서 교회라는 거는 사실은요, 우리는 그래요. 교회 가자 그랬는데 우리가 사실은 교회. 성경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우리가 교회고 이 건물은 예배당이에요. 오히려 예배당이 더 성경적이에요, 사실은. 근데 우리 모여진 이 자체가 교회이다. 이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우리 전 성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초대 교회의 초기 300년 동안은 교회 건물이 없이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경배했어요. 초대 교회 성령이 임했던 곳이 어디죠?
마가다락방. 예, 그것처럼 큰 곳에서 또는 작은 곳에서 3, 3, 5, 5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모임, 그 장소가 바로 교회였다라는 것입니다. 신약 성서에 쓰인 교회라는 단어는 대부분이 성도들을 일컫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모여있기 때문에 교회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교회에서 하나님의 가족 간에 서로 어우러지는 관계를 우리는 교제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보통 코이노니아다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교제다. 요한일서 1장 3절에도 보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는 이것이 바로 교제라는 거예요. 서로 사귐이 있고 서로 하나 되는 것, 서로 나누는 것, 이걸 교제라고 표현합니다. 사도행전 2장 43절에서 47절, 여러분이 잘 아는 초대교회의 어떤 모습으로 모여서 모이기를 힘쓰고 서로 떡을 떼고 말씀을 나누고 서로 자기 있는 모든 것을 내 것이라 여기지 않고 다 함께 나누는 것, 이거 초대교회의 모임이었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혼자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혼자 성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오늘 다른 사람 더 열심히 해야지, 이런 선한 경쟁력을 가지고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서로 함께 우리가 혼자가 아니다, 가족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가족은 함께 기뻐하고 함께 아파하는, 이게 바로 교제라는 거예요. 남이 잘 되는 것, 배 아파하는 것, 이걸 참 우리 기독교에서는 그걸 없애야 돼요. 예. 뭐 우리 흔히 옛날부터 흘러온 이야기 중에서 배고픈 것은 참아도 배 아픈 것은 못 참는다, 이런 이야기가 우리 속에서는 다 물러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잘 될 때는 어떻게 하고? 한번 해봅시다. 박수 합시다. 박수. 네, 감사합니다. 옆에 보면서 박수해 주세요. 옆에 보면서. 네. 네. 감사합니다. 이게 서로 하나님의 은혜예요. 네, 서로. 아이가, 여러분 자녀가 가서 밖에서 아유, 사이좋게 지내라 그래놓고 또 맞고 들으면 어째요? 예, 기분 나쁘잖아요. 마음이 아프잖아요. 우리 성도가 여러분 한 사람 마음이 아파서 푹 죽어 있다. 그럼 어디가 아파야 돼요? 마음이 아파야 돼요. 그래서 서로 기도하고 서로 안아주고. 예. 그게 정상적인 가족인 줄로 믿습니다. 예. 요즘은 참 아픈 가정이 참 많아요. 예. 갑자기 가족 그러니까 아, 내하고 사이 안 좋은 친척 가족 막 떠올리고 그건 아닌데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 그 관계도 풀어낼 수 있는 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풀기 위해서 안 되면 기도하고요. 안 되면 하나님께 작정도 하고요. 제가 많은 기도 제목을 받아보니까 가족관계에서 어려운 분들도 참 많이 봤어요. 기도해야 돼요. 계속 품고 있어서 싹을 틔우고 거기서 열매까지 맺으면 큰일 나요. 그걸 빨리 탁 잘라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쫙 봉합해서 거기서 아름다운 주의 사랑으로 함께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여러분, 진정으로 가족은 서로 세워주는 관계입니다. 신약에서는요, 서로 서로란 단어가 한 50번 정도 나와요. 예를 들자면 서로 사랑하라, 서로 기도하라, 서로 권면하라, 서로 문안하라, 서로 섬겨라, 서로 가르치라, 서로 받아들여라, 서로 존경하라, 서로 짐을 나누어지라, 서로 용서하라, 서로 복종하라. 많죠? 이런 이야기가 50번 이상 계속 나오고 서로 헌신하라. 교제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하나님과의 진정으로 교제가 이루어지는 것을 하나님의 사랑, 이웃과의 진정한 교제가 이루어지는 것이 이웃사랑. 가장 가까운 이웃이 누굴까요? 그렇죠, 가족이에요. 어떤 분이 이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밖에 나가면 너무 잘하는데 집에 들어오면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들어눕고 막 온 가족이 리모컨이 되고 막 심부름꾼이 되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밖에서 소중하면 안에서도 소중해야 돼요. 내 가족, 내 아내가 더 소중하게 내가 아껴줘야 될 사람인 줄 믿습니다. 네, 밖에서 잘하고 안에서 상처 주면 그 무슨 의미가 있어요? 안에서 더 잘해야지. 네. 흔히 우리가 하는 말로 어디서 새는 바가지 어디서 샌다? 네, 그거 잘 아시죠? 그러니까 잘 안에서 새지 말아야 돼요. 잘해야 돼요. 네, 나는 밖에서는 잘하는데 안에서 더 잘해야 돼요. 노력하고 애쓰는 게 필요해요. 네. 부모, 부부간에, 자녀간에, 형제간에 이게 여러분 서로 노력해야 돼요. 저절로 되는 거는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 공짜로 되는 건 없어요. 세상에 공짜가 없다. 그런 이야기를 하죠. 공짜가 되는 건 없어요. 서로 진정으로 가족관계 하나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서도요, 진정한 교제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그리스도가 있어야 되고 항상 기도가 있어야 돼요. 모임 가운데 그리스도가 빠지고 기도가 빠지면 그 모임은 개모임이 돼버려요. 교회에서는요, 그리스도의 공동체가 돼야지 개모임이 되면 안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럼 꼭 사고가 터져요. 서로 아프든지 다치든지. 다친다는 게 몸이 아니라 가슴이 다치고 막 이렇게 안 좋아져요. 건강하지를 못해요. 항상 그리스도와 또한 기도가 있을 때 그 모임은 건강하게 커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우리 모임이 돼야 돼요. 그래서 사랑이란 것은 서로 자동으로 좋은 모습을 봐야 돼요. 아유, 오늘 보니까 옷이 달라졌네. 아유, 오늘 보니까 얼굴이 더 예쁘네. 아유, 오늘 보니까 뭔가 달라졌네. 이런 걸 볼 줄 알아야 되는데, 아유, 또 뭔 일이 있어가 저렇게 왔지? 이렇게 보면 안 돼. 서로, 아이고, 오늘 참 이쁘네요. 한 번 더 인사합시다. 세상에서 가장 이쁘신 분 옆에 앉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웃음이 절로 나잖아요. 그죠? 예, 웃어지는 거예요, 자동으로. 예, 이쁜 분 옆에 앉으면 좋죠, 그죠? 예, 괜히 뭐가 뛰고 가슴이 뛰고 <laughs> 이렇게 좋아지는 거예요. 예, 그냥 실실 웃고 괜히 막 이야기 걸고 싶고, 예, 그런 모임이 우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부광교회는 날로 날로 그런 사랑과 교제가 넘치는 하나님의 가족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이렇게 진정한 사랑의 이 교제가 있기 위해서는요, 그 속에 서로를 향한 헌신이 있어야 돼요. 서로를 향한 헌신이 없으면 진정한 사랑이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거예요. 헌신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 첫 번째로 보면 서로에게 진실해야 돼요. 에베소서 4장 25절에 보면 우리는 지체이기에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해야 돼요. 말할 때도. 너무 막 내가 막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막 저 사람 넘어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서로 진실된 마음으로 가까이 하다 보면 더 친해지네요. 흔히 우리가 하는 말은 페르소나 이 가면을 벗어버리고 내게 있는 것을 정말 따뜻한 진실된 마음을 나누기 시작하는 공동체가 될 때 하나님이 기뻐하는 이런 공동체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서로의 가면이 하나하나 벗겨지고 치유해지고요. 서로의 수치스럽고 아픈 것도 괜찮아. 괜찮아, 내가 기도할게. 집사님 힘내. 괜찮아, 하나님 함께 하잖아. 그렇게 나눌 수 있는 그런 모양, 그런 공동체가 진정한 사랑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잠언 10장 12절에도 사랑은 모든 죄를 허물을 가리우느니라. 여러분, 우리 안에 진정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참된 우리 귀한 부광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작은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서로를 향한 헌신을 위해서는 서로의 비밀도 지켜줘야 돼요. 서로의 비밀. 베드로전서 4장 8절에 무엇보다 뜨겁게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잠언 16장 28절에도요. 다툼과 또 이가 나는 사람이 아니라 때로는 그 말을 들어서 내 마음에 다 품을 건 품고 내가 기도해 줄 건 기도해 주는 그런 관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가 습관이 돼야 되는데 되는 순간 아, 이거는 기도 제목이구나. 집사님 기도해라고 줬구나. 예, 그게 돼야 돼, 자동으로. 예. 소문에 의하면 누가 그러더라고요. 어떤 사람이 안 믿는 사람을 우리 기독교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해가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아, 기독교인요? 목사요? 말 잘하는 사람요? <laughs> 이야기했대요. 말 잘하는 사람요? 말 잘하면 목사 안 되나요? 말 잘하면 기독교인 안 되나요? 아, 그 이야기 듣는데 하나님 회개가 나오더라. 아, 내가 하나님 말로만 끝내는 삶이 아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말이 아니라 가슴으로 뜨겁게 사랑하는 그런 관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피할 그러잖아요. 피할. 피할이 뭐죠? 그렇죠. 피할 것은 피하고 아닐 것은 아니고, 자랑거리는 막 찌레해주고 또 아, 이건 피해야 되겠다 싶은 건 자동으로 피해주는 것. 예, 그게 하나님의 지혜고 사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교제는 신뢰가 바탕이 될 때 그 관계가 깊어지는 것입니다. 서로 믿고 서로 기도하는 모임이 될 때 거기서는 눈물이 나오고 거기서는 서로 품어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거기서 베풀어 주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작은 세 번째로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서로를 향한 헌신을 위해서는 서로에게 겸손해야 돼요. 베드로전서 5장 5절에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이렇게 표현했어요. 여기에서 같은 내용으로 잠언 3장 34절, 야고보서 4장 6절에도요. 하나님이 겸손한 자의 편이 되어서 항상 그들과 함께 한다는 거예요. 물은 위에서 어디로 흐르죠? 아래로 흐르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도요, 겸손한 자에게 다 흘러넘치는 줄로 믿습니다. 겸손히 하나님께 엎드리고 서로 섬길 때, 내가 모자라서가 아니에요. 섬길 수 있을 때. 제가 한 번 건너들은 한 카톨릭 신부님 한 분 계신데 또 뭐 카톨릭 이야기한다고 오해하지는 마시고 존경하는 분이라 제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무 많이 배우고 너무 훌륭하신 분인데요. 누구보다도 와서요, 헌신하는 자리에 항상 빠짐없이 와서 헌신하는 모습을 제가 봤어요. 막 청소하는 일부터 뒤치다꺼리 하고요. 모든 일들을 이렇게 하는 걸 보면서 아, 저렇게 섬겨야 되겠구나. 우리나라에도 목하는 목사님이나 하용조 목사님 일찍 별세하셨지만 얼마나 훌륭한 분들이 참 많으세요. 뭐 요즘 막 장안에 막 이렇게 화제로 떠오르는 분도 있지만 우리는 그분들을 보는 게 아니에요. 우리 누구를 보는 거예요? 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우리 주의 말씀 안에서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사람 저 사람 보면 시험 들어요. 하나님만 보고. 그러면서도 서로를 향한 사랑의 마음, 겸손의 마음은 잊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리고 내 하나님의 음성도 겸손한 자가 듣고요. 하나님의 상대방의 음성도 겸손한 자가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겸손, 사람이 그래요. 교제를 할 때 서로의 말을 듣고 공감해 줄 때는 내가 그 사람의 위치에 있어야 되고 어느 정도 눈치가 있어야 돼요. 그 눈치를 조금 더 좋은 말로 표현하자면 지혜가 있어야 돼요. 네. Understand, 여러분 이해한다는 understand라는 단어도 뭐 우리가 굳이 나누자면 언더, 밑에서 듣는다. 밑에 서 있는 거, 밑에 서서 듣는 거예요. 이해한다. 밑에 있을 때 가능한 거예요. 그 사람 마음을 조금 더 이해하고, 아, 그 사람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야기했구나 하고 그 사람 밑에서 겸손하고 있을 때 서로 소통이 되고 수용이 되고 이해가 되고 그 사람을 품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가 한 번 더 상대방의 자리에 서 있는 것, 이것이 겸손이라는 거예요. 네 번째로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서로를 향한 헌신을 위해서는 자주 만나야 돼요. 에베소서 2장 46절에도 보면요, 그들이 끊임없이 만났다는 거예요. 성전에서 끊임없이 만났다는 것이에요. 이 영어 성경에 보면, NIV 성경에 보면요, 그들이 they continue to meet together, 끊임없이 계속 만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전에서 주의 말씀 가운데 예배의 자리에 끊임없이 모이고 함께 기도하고 서로를 위해서 함께 할 때 그 속에서 그리스도의 사랑과 교제가 이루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배의 자리에 자꾸 오는 것이 중요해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그리스도의 사랑도 자꾸 들으면서 내 마음속에 싹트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과도 자주 만나야지 역사가 이루어지고 성도 간에도 자주 만나야지 진정한 가족이 되어 간다는 거예요. 막 사적으로 보다 공적인 모임.